주산천하 전화유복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주식시장에 있으면 정말 어떤 전화유복에 대한 어떤 상황은 꼭 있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수젠텍이 주가의 저가에서 어, 다시 한번 세게 올라와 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예, 강력하게 좀 나올 때가 어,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육만 오천팔백 원의 슈팅, 예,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어, 저점에 대한 부분, 어, 저점에 대한 부분, 어, 이런 어떤 저점과 저점에서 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이 터져주면 올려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 충분히 있겠고, 자, 지지라인과 어, 상단선과 어, 상단선과 어, 돌파와 돌파 뭐 이런 부분. 어, 요즘에 좀 어, 그 뭔가 수젠텍이 서서히 이, 아주 좋아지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예, 굉장히 세게 나와줘서 어, 이제 좀 잘 나가야지 보면 우리도 한번 이제 잘 나가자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또 신규 확진자 <laughs> 최다치 보면 보면 뭐 신규 확진자는 뭐 눈 깜짝하면 계속 최다치야 보면. 어 우리 같은 서민들 어떻게 살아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수젠텍이 예, 왜 근데 뭐 하락했냐 뭐. 자, 보면 형들아, 어, 자 보면 예, 어, 자 현재가창의 상황을 살펴보면요. 예, 육 점 삼팔. 오, 이거 올랐네 보면. 어, 막판에 땡겼나 보면. 어, 형들아, 어, 이 세, 수젠텍 생 애들 어, 결국에는 일봉상. 오, 형들아, 얘네들 굉장한 애들 보면 어, 저가에서 마이너스 십 점 사공까지 주가 빼면서 야, 이 개미들아, 야, 이 눌려, 눌려, 공포매도야, 매물 다 잡을 거야. 어, 아무도 모르게. 어, 그렇게 해서 매물을 잡으면서 이렇게 올렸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삼 분봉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 살펴보면 삼 분봉에서 많이 눌렀죠. 어, 많이, 예, 많이 눌렀다 아이가 뭐 이런 어떤 부분으로 많이 누른, 그러면서 양손으로 탁 올려주면서 아, 주식이란 무엇인가, 어, 정말 어떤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 그래서 어, 다시 상방으로 어, 이렇게 쏠리는 어, 그런 부분으로 어, 수젠텍이 강한 어떤 모습을 어, 보여주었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보면 형들아, 음, 결국에는 에, 자, 보면 어, 신규 확진자 뭐 처음 알죠. 처음 뭐 나오니까 어차피. 예, 그렇게 해서 어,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 엄청난, 야, 사만 명이, 야, 이거 어떻게 살라고 이거 진짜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그렇게 해서 자, 보면요, 어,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어, 자, 어, 이 심각합니다. 거의 사만 명은 아닌데. 음. 자, 삼만 육천칠백십구 명. 어, 이렇게 해서 뭐 반올림 하니까 뭐 그런, 뭐 아무튼 굉장히 또 심각해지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예, 뭐, 어, 보면 또, 어, 이 또한, 어, 또, 어, 지나가겠죠. 보면. 그래서, 어, 진단키트 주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많이 그 조명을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또, 어, 많이 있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그동안의 수젠텍 형들아, 어, 진단키트 판매 승인, 어, 이런 어떤, 어, 재료에 대한 부분이 빵 터져주는, 어, 그런 모습 나왔고요. 어, 수젠텍 신속항원 진단키트 판매 승인, 예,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수젠텍 오미크론 신속항원 진단키트 식약처 승인 소식이 있었던 이런 부분도 있죠. 착지도 됩니다. 확진자 이만 명 돌파, 진단키트주 일 대이 급등했었던 이런 부분. 어, 이렇게 해서, 어, 주가에 있어도 또, 어, 필 받으면 또 엄청나게 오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 또, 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보면. 음. 그런 부분이 되겠고, 어, 수젠텍 베트남 오십이억 원 규모의 코로나 진단키트 공급에 예, 이렇게 상승을 보였던, 어, 이런 부분. 그래서, 어, 이제 뭐, 어, 필, 필링을 좀 제대로, 어, 받는, 어, 그런 어떤 느낌이, 예, 되겠고요. 어, 도대체 진짜 오미크론 진짜 이제 끝나고, 어, 제발 좀 이제 마스크 벗고 다니고 싶은데 진짜, 어, 보면 형들아, 흑사병 세계대전 넘긴 십삼 세기 영국 펌, 어, 오미크론에 폐업했다. 그래서 야, 이게 이색적이네요. 핸들커 펜 야, 오미크론 참 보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세계대전과 흑사병 확산 등 상황에서도 살아남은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펌이 에, 신종 코로나 감염증 팬데믹의 경영난으로 문을 닫는다. 그래서 보도에 따르면 Farming Yet All Day Fighting 코스를 운영하는 크리스토 토, 토발리는 지난해 페이스북에 성명을 내고 가게 운영을 중단할 예정에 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가게를 임차한 토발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정부의 엄격한 방역 조치로 사업이 재정적으로 압박을 받아왔다라고 말한 이런 부분에서 어, 그는 운영 중단을 결정하기 전 작년 크리스마스 시즌이 경영난을 다소 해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봤었다. 그래서 당시 영국 정부도 어, 펌을 폐쇄하지 않고 접객 장소 실내에 마스크를 쓰지 않도록 하는 예외 규정을 뒀지만 이 오미크론 확산으로 사람이 집에 머물러서 적자를 메울 수 있을 만큼의 손님이 찾아오지 않음, 이런 부분에서 지금 굉장한 어떤 부분으로 어, 심각한 예, 그런 어떤 상황이 좀 계속되는데 보면, 근데 뭐 보면 살다 보면 뭐 악재도 계속 끝도 없이 안 좋아질 것만 같고 뭐 호재도 끝도 없이 그 호재만 나올 것 같은 그런 어떤 열광적인 반응과 계속 침울한 반응을 항상 그 투자자들은 좀 경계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도 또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방역 패스도 손보나 당국은 오미크론 유행 상황을 평가하는 이런 부분이 되겠고, 어, 보면 음, 정부가 신종 코로나 감염증의 변이 오미크론이란 확진자 폭증과 검사와 치료 시스템을 대폭 변경하고 방역 패스 제도 변경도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 동선 추적이 없어지고 자가격리자들에 대한 위치 추적이 없어진 상황에서 식당과 카페의 출입 명부 큐알이나 방역 패스를 시행하는, 에, 시행하는 의미가 있는지 지적이 나오고 있는 그런 어떤 점이 되겠죠. 그래서 방역패스 완화 계획에 대한 질문받고 역학조사 체계 변화에 따라서 함께 변동돼야 할 사안이 있는지 후속 논의하게 될 이런 부분이 된다라는 점이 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보면 야, 이게 진짜 진짜 마, 형들아 마지막에 막 진짜 십칠만 명까지 막 어, 넘어버리면 진짜 어, 장난이 아니겠죠. 보면 어, 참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수젠텍 이 쓰레기들 어, 내 눈은 못 속이지. 그래서 자, 어, 쓰레기들이 예, 여기에서 정말 어떤 어, 강한 어떤 랠리를 어, 이렇게 보여줬고요. 자, 그러다가 어, 하락에 대한 부분의 바닥선과 어, 다시 바닥에 대한 부분에서 자, 보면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터져주면서 어, 다시 한번 어, 슈팅 랠리에 대한 부분이 아, 다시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 또한 아, 충분히 되겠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자, 바닥과 바닥선이 되겠죠. 어, 이런 부분의 바닥선과 바닥선에서 어, 그러면서 어, 강력한 용도라 주봉 보면 얘네들이 좀 많이 올려는 느낌이 현재까지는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서 어, indirect test 형들아, 어, 오늘 장중에 확 흔들었던 이런 부분에서 어, 결국에는 저가에서 어, 잡아 올려주는 에, 이런 어떤 모습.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다시 한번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에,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예, 굉장히 좀 세게 예, 보여주고 있다. 뭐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자, 저가에서 어, 만 천팔백 원에 대한 저가에서 어, 강력하게 올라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있었고요. 어, 그러다가 힘을 이렇게 잘 모아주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보면, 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지지라인선과 어, 지지라인선, 어, 다시 예, 보면 어, 상단선과 상단선, 어, 돌파와 어, 재돌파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으로 다시 한번 좀 올라와주는 어, 우리의 수젠텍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자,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